오전에 비가 와서 볼일을 보다가 어, 문득 제 채널이 어떻게 됐는지 확인을 하고 싶어서 제 유튜브에 들어가서 눌러서 계정 전환을 눌렀는데 구독자가 떴습니다. 그래서 들어왔더니 지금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제 채널로 들어가면 자, 해커가 바꿔, 바꿔놓은 홍콩의 야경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동영상은 전체가 다 비공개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 부분에 대해서 다 풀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이 모든 내용을 풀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자, 일일이 하나씩 다 풀어야 되기 때문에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해서 다 풀어서 채널을 복구시키고 또 그동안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무엇이 어떻게 됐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좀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고놈입니다. 자, gonomTV 계정이 칠월 일일 해킹을 당하고요. 딱 이십구 일 만인 오늘 칠월 삼십일 날 드디어 복구가 되었습니다. 자, 그동안에 채널이 없어졌다고 걱정하시는 분도 많으실 테고요. 또 채널이 없어졌는지 잘 모르시고 왜 업로드가 안 되는지 기다리시는 분도 많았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누구나에게나 일어날 수 있고 누구든지 당할 수 있는 일이 설마 나는 괜찮겠지 했는데 제가 해킹을 당해서 한 달간 아무것도 못하고 자, 보조 계정에서 계속 업로드는 하고 있었습니다. 지금부터는 다시 본 채널에서 열심히 업로드를 하겠고요. 그동안 어, 많은 것을 느끼고 또 한번 뒤돌아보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참 이 주 동안 그냥 항소 메일을 보내고 어, 주의만 준다고 했는데 계정이 해지되어서 뭐 기다려 보자 하고 기다렸는데 이 주가 지난 다음부터는 더 이상 기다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뭐 방법을 여러 가지 생각해 본 결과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어, 여기저기에 이제 쉽게 얘기하면 전화를 했습니다. 소비자 고발원부터 시작해서 경찰청 사이버 테러 여러 가지 했지만 어, 많은 분들이 걱정해주고 염려해 주셨지만 국가가 민간 기업을 상대로 해서 무엇을 할 일은 없었습니다. 또한 구글 자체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상담 전화 자체가 안 되고요. 그리고 뭐 메일도 한 번밖에 못 보내고요. 그쪽에서 보낸 발신용 메일로 제가 회신을 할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었, 상황이었기 때문에 아주 아주 답답하고 어려운 시간을 보냈고요. 국민권익, 뭐 인권, 모든 기관에 다 어, 민원을 신청을 했지만 안타깝게도 마음은 도와주고 싶으시나 어, 규정상 국가가 민간 기업에 관여를 할 수 없다는 그 부분 때문에 어, 참 힘든 시간을 보내왔었습니다. 어, 제가 지나고 나서 복구가 되고 난 다음에 생각을 해보니까, 자, 첫날부터 만약에 계정이 해킹이 된다 하시면, 정말 억울하다 하시면, 자, 모든 분들에게 어, 피해를 알리시고 그리고 어, 도와주시길 바란다고 해서 힘을 합쳐서 서로 걱정하고 노력을 해야 빨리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처음에 어, 유튜브를 검색했을 때 사 개월 만에 복구가 됐네, 뭐 아니면 복구 중이네, 그런 말도 있었고요. 또 유명 유튜버들, 구독자가 많으신 분들은 바로바로 복구가 되거나 아니면 구독자는 그렇게 많지 않아도 유명 연예인들은 바로 복구가 되는 내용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아, 역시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힘이 있어야 된다는 부분을 새삼 실감하게 되었지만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직은 어, 힘이 없고, 그렇다고 해서 제가 젊고 아니면 아름다운 여성들과 같이 해서 어떠한 콘텐츠의 흥미 위주의 그런 채널이 아니고 어, 낚시가 됐든 아니면 건축이 됐든 여러분들께 제가 아는 부분을 설명드리는 콘텐츠이기 때문에 지금의 만 명도 저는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현실의 벽에 부딪히니 정말 할 게 없다는 것 자체가 사람을 정말 무기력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까지 노력했던 부분들, 이런저런 상황들 자, 영상으로 만들어서 여러분께 말씀드리겠고요. 자, 고놈티비가 다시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항상 열심히, 그리고 어, 제가 지금껏 유튜브 하면서 이런저런 부분들, 알고 있는 부분들, 그리고 뭐 소소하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제가 알고 있는 뭐 장비나 방법들까지도 모든 것을 공유할 수 있게 그렇게 채널을 좀 알차고 좋게 꾸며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어떻게 어떻게 경과가 지났고 그래서 어떻게 복구가 되었는지에 대한 부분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글은 안타깝게도 전화 연결이 안 됩니다. 메일 말고는 보낼 수 있는 게 없고요. 자, 참 안타깝습니다. 자, 칠월 이일 날 신고가 접수됐답니다. 그래서 위반해서 계정을 해지했다고 이렇게 왔습니다. 이게 열두 시 사십 분에 왔고요. 자, 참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항소를 했는데, 자, 매크로성 답변, 빠른 시일 내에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그 이후에 없고요. 자, 한 번만 하랍니다. 그것도 한 번만 하라고 하니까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근데 문제는 음, 열두 시 사십 분 메일이 첫 메일이 왔습니다. 그래서 좀 이상하다 이상하다 생각을 했는데요. 자, 여기 보면 자, 열두 시 십일 분에 먼저 왔습니다. 뭐 무슨 내용이냐면, 처음이기 때문에 주의만 드리고 이러한 일이 다시 발생하면 경고가 주어지며 일주일 동안 업로드 및 게시가 안된다라는 그런 내용이 왔습니다. 참 이런 내용이 오고 바로 계정이 해지되었다, 그렇게만 왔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 어떤 내용도 오지는 않고 있습니다. 왜 저에게 이런 일이 발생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뭐 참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다시 항소를 하고요. 현재 지금 이거는 어, 자, 가짜 스페이스X 유튜브 채널에서 비트코인으로 자, 십오만 불을 네, 사기를 쳤다라는 내용이 있고요. 자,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를 가장해서 세 개의 채널을, 어, 가지고 사기를 쳤고요. 십오만 달러의 돈을 지금 사기를 쳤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뭐 구독자 수가 이십삼만 명, 또 십삼만 천 명 등 이런 가지고 있고, 지금 합법적인 스페이스X 채널에는 사백삼십삼만 명이 가입되어 있답니다. 여튼 뭐 이게 저하고 같은 사람들이 했는지 어쨌는지 모르겠지만 이천이십 년 유월 팔일 이후로 십오만 달러를 발생시켰다고 하고요. 자, 뭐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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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지금 계속 비트코인으로 사기를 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여튼 뭐 저는 그 외에 뭐 다른 거를 해보지도 하지도 않았는데, 안타깝게도 음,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기다리는 거 말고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을 하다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이 부분에 대해서 그분들에게 제가 할 수 있는 건 소비자 고발원이나 기타 등등, 요즘에는 또 우리나라 소비자 고발원 공정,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상당히 잘 처리해 주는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자, 그렇게 해서, 음, 계속 할 수 있는 건 복구해 달라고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할 수 있는 거 말고는 없는 것 같습니다. 칠월 일일 날 해킹을 당한 이후로 십오일까지 정확하게 이 주를 기다리고, 그 다음부터는 제 힘으로 무엇을 할 수 없다 생각을 해서, 자, 여기 보시다시피 공정거래위원회, 경찰청, 뭐 그렇죠, 과학기술정보통신부, 방송통신위원회, 뭐 제가 전화할 수 있는 곳은 다 전화해봤습니다. 전화해봤는데, 음, 쉽게 얘기하면 한마디로, 네, 도와줄 수 없다 라는 얘기만 들었습니다. 그래도 유일하게 지금 소비자 고발 센터에서 해주고 구글에 메일을 보내주고 팩스를 보내주었기 때문에 그나마 조금 안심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후로 또 이 주간 아무런 소식도 없고, 그래서 또 국민신문고에 이렇게 어제, 그러니까 칠월 삼십일이죠. 어, 어, 아니, 그제 어제도 했고, 그리고 자, 이십이일, 십육일 날도 하고 이십이일도 하고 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뾰족한 답변이 없었습니다. 그래도 일단은, 어, 구글이 제가 개인적으로 팩스를 보니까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팩스가 안 들어갔습니다. 대신에 이 소비자 상담센터에서 보내는 팩스는 들어갔고, 그걸로 인해서 연락을 할 수 있었고, 그래서, 어, 한 번밖에 할 수 없는 항소, 답장이 없는 메일을 기다리다가 답답했는데, 그래도 조금이나마 마음이 그래도 여유를 찾을 수 있었던 그런 계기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다 했습니다. 혹시나 여러분들께서도, 어, 해킹이나 피해가 있으시면 처음부터 이런 곳에다가 말씀을 드려서 부탁을 하시고 많이 알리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유명인도 아니고 구독자가 많지도 않고 아니면 기타 다른 해킹 피해를 입으셨다면, 현실적으로 저는 그랬습니다. 해킹범 잡는 건 그건 생각지도 않고 불가능한 거라고 알고 있고, 무조건 채널이 복구되는 게 먼저다. 채널 복구를 위해서 노력해 달라고 말씀드렸고, 그리고 안 되면 구글하고 통화할 수 있는 전화번호를 좀 알려줘라 했지만, 구글하고 통화할 수 있는 전화번호는 그 많은 정부 부처와 연락을 했지만 아무데도 알아봐 줄 수 없다는 얘기만 들었습니다. 다행히 제가 소비자 고발원 메일에 저의 주고받았던 메일 내용, 기타 등등을 얘기함과 동시에 그런 부분이 해결이 돼서 그나마 위안을 삼을 수가 있었습니다. 자, 계정을, 영상을 다시 공개 설정하는데 한 두 시간 이상 걸렸습니다. 자, 현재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금부터 다시 시작해야 하고요. 지금 제 채널 정보에도 자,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고, 제가 그동안 올렸던 커뮤니티 내용도 아무것도 없고요. 제 재생 목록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해가지고 다 복구를 했고요. 자, 동영상도 지금 마지막 장마 제가 올렸던 거까지 복구가 되었습니다. 현재 지금 뭐 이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제가 유월 이십구일 날 올린 걸로 되어 있는데요. 대신에 이제 제가 했던 댓글들은 다 삭제가 되었습니다. 댓글은 다 삭제가 되었고요. 뭐 나머지 부분들에 있어서는 뭐 계속해서 업로드하고 계속해서 예, 바꿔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이렇게 된 것만 해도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계속해서 어, 열심히 하겠고, 지금 제가 해킹되어서 사용을 못해서 이 고놈티비라는 채널로 사용했는데, 자, 이 채널은 백업 채널로 해서 혹시나 이번과 같은 해킹 사태가 또 발생이 되면 백업을 해 놓고요. 이쪽에 있는 영상들 중에 어, 업로드되지 않은 영상은 이 본 채널 고놈티비로 옮겨 놓겠습니다. 옮겨 놓고 여튼 다시 찾은 만큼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에게 항상 같은 모습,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자, 정말 뭐 다 날라가도 영상이라도 복구할 수 있었다는 게, 댓글은 또 여러분들의 댓글은 있지만 제 댓글은 없습니다. 그래도 저는 고맙고요. 자, 그리고 복구 시작하면서 바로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십니다. 그래서 고마, 고맙다는 말씀 또 드리고요. 열심히 해서 좀 더 좋은 영상, 좋은 내용 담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자, gonomTV 사랑과 응원과 격려를 해주신 덕에 빠른 복구가 된 것 같습니다. 저를 도와주신 정부 각처의 여러분들에게도 진심한, 진심 어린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또 채널이 해킹을 당하고 난 다음에 같이 걱정해 주시고 같이 생, 어, 아픔을 나누어 주신 모든 시청자분들, 그리고 저를 알고 계시는 많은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변치 않고 더욱 열심히 하는 고놈티비가 되겠고요. gonomTV 많은 응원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지금부터 좀 더 새로운 마음으로 더 열심히 하는 고놈티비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gonomTV 항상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